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지금 다윗이 억울한 누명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누명 써본 적 있으십니까? 누명을 받았는데 하지 않았는데 자꾸 했다고 하고, 또 그것을 또 해명하려고 하다가 더 풀어지기는 보다 더 꼬이는 적이 있었습니까? 다윗은 지금 자기의 잘못을 해명하지 못하고 지금 도망가는 그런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3,000명이라는 그 군인들을 데리고 다윗을 쫓아가는 그런 추적하는 그런 삶이 지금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사무엘상 23장 14절 그 전장에 보시면 다윗이 지금 이 황무지, 10황무지와 이 황무지 요새에서 있을 때 사울은 매일 그를 찾았다 그래서 매일 쫓아왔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추적과 도망 다니는 다윗의 신세를 우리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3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그 발을 가리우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길 깊은 곳에 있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울은 이 굴로 잠깐 들어갔는데 다윗과 그의 일행들이 한 600명 되는 일행들이 그 굴 속에서 지금 숨어 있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기로의 찬스였어요. 한 번밖에 안 오는 찬스입니다. 다윗과 일행은 그 굴 속에서 민감하게 숨어 있었기 때문에 누가 들어오고 나가는지 알 수 있었고, 사울은 밝은 빛에서 그 쿰쿰한 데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 안에 누구인지 모르는 무방비한 상태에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아, 이것이 다윗에게 주어진 최대의 기회이구나 라고 할 수 있지만 또 다윗에게 주어진 최대의 시험이었기도 합니다. 다윗은 부하들은 이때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4절에 이릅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가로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붙이리니 네 소견대로 선한 대로 그렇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다윗의 사람들은 지금 다윗에게 논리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기름 부으셨습니다. 앞으로 왕이 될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원수를 당신의 손에 붙인 기회입니다. 죽일 수 있는 기회에 죽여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신 이것이 분명하다면 지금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입니다. 논리적으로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일행과 다윗이 지금 숨겨다니고 매일 쫓겨다니는 도망 신세가 되어 있은 그런 신세는 우리는 그렇게 해보지 못해서 그들의 마음을 우리는 읽지 못하겠지만, 만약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굴 안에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도 똑같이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 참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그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그 적용을 물리치고 부하들의 논리적인 그 사고를 물리치고 사울을 죽일 수 있었지만 그들의 요청한 것을 단호하게 거기서 거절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 중심에서 원리대로 나갔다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내가 어떻게 기름 부은 자를 내가 손을 대닙니까? 바로 그거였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그 신앙, 말씀 생활은 하나님이 기름 부은 그 왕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중요한 교훈으로 우리가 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그 어두운 세력들을 이길 수 있는 그 승리를 결과와 사울의 마음을 결국 감동시켜서 그 사울, 자기를 죽이려고 한 그 사울의 마음에서 눈에서 눈물을 흘리게 하는 오늘 16절의 말씀과 20절에는 이스라엘 왕이 될 사람은 정녕 당신이다 다윗아 하고 할 수 있는 20절의 말씀. 여러분, 다윗이 오늘 이렇게 함으로 그 원수 같은 사울에게서 눈물을 흘리게 하고 그 마음에서 당신이 앞으로 왕이 될 사람입니다라고 할 수 있었냐는 거예요. 오늘 다윗은 세 번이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손댈 수 없다. 사람이 긁고 옳음을 떠나서 하나님이 그를 세웠으면 하나님이 그를 책임져 주실 것이다. 바로 그것이 다윗의 신앙이었다는 거예요. 다윗은 자기에게 온 이 절호의 찬스를 그냥 버린 것 같이, 그냥 물을 쏟아버린 것 같이 된 것이 아니고, 다윗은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아름다운 그 모습 속에서 내가 할 수 없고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입니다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것이 다윗에게 시험이었다면은 다윗은 그 시험에 합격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런 민수기에 보면은 구스의 여자를 아내로 취한 그 모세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의 미리암 누나가 그리고 아론 형이 뭐라 그럽니까? 네가 어떻게 이방 여자를 아내로 취할 수 있느냐? 너 잘한 거냐 이게? 그랬을 때 모세가 아무 말도 못해요. 할 수가 없지요. 자기가 잘못한 걸 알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이 그 모세에게 한 그 비방을 다 듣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회막 앞으로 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문둥병으로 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아내가 십보라인데 그 십보라가 40년 전에 출애굽할 때 같이 그 어려운 가운데서 같이 나오면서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모세와 그 일행들이 그 힘든 광야 생활 40년 하는 동안 많은 도움을 주고 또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경외한 자였어요. 그래서 결국 그와 결혼한 것입니다.
그런데 누나가 미리암이 누구예요? 모세의 은인이에요. 모세를 그 강물에서 띄워가지고 결국 그 바로의 딸에게 그 건짐을 받아서 살림을 받게 한 그 누이예요. 그 누이가 얼마든지 말할 수 있어요. 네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비방도 하나님은 원치 않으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하려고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전 지금까지도 마음에 손을 얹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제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어느 교회 다니면서 그 목사님은 그렇다 저렇다 한 번도 안 했어요. 저는 죽을 때까지 어느 목사님이 뭐 이랬습니다 저랬습니다 하고 얘기하는 거 전 마음에 생각도 안 해요. 저는 하고 싶지도 않고요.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종이면 하나님이 알아서 해결하실 것입니다. 전 그렇게 믿습니다. 그게 제 신앙 원칙입니다. 저는 이렇게 지금 나이가 조금씩 들어가는 것 같은데 자꾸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이 생기냐면, 저는 성도들에게도 비방하면 안 되겠구나, 정죄하면 안 되겠구나, 그런 마음이 자꾸 들어요. 저는 그렇게 살고 싶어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이지 내가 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 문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가정에 대해서 수근수근 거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뭐 재혼했다, 이혼했다. 여러분, 누가 하고 싶어서 합니까? 할 수 없어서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혹시 마음속에 내가 살면서 결혼한 생활하면서 나 이혼하겠다고 마음 없었어요, 여러분? 끄떡끄떡거리는 사람 보면 솔직한 사람들입니다. 한 번은 했을 거예요, 아마. 나 이 사람하고 안 살겠다고. 사람이 나이가 들면 좀 철이 들어야죠. 마음속에 사람을 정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자꾸 없어져야죠. 여러분, 남의 자식에 대해서 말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도 두 아들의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이 자녀들을 잘 기르는 것이 무슨 부모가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무슨 뭐 공부시켜가지고 성공시키겠다가 그렇게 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돼요. 자녀는 하나님의 은혜로 키우는 거지 부모가 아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서 혹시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올바로 서 있고 말씀 안에 서 있으면 하나님이 선한 방법으로 인도해 주시고 해결해 주실 것이지, 여러분, 은혜가 죄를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맞서 싸우는 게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이루실 줄을 우리가 다 믿고, 우리는 그저 우리에게 맡겨준 일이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직분을 내가 감당하고 나가는 것이 우리의 할 일이고, 하나님이 하실 또 해결할 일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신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 것은 피곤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 말씀은 다른 말로 우리가 선을 행하면서 일을 할 때에 피곤할 때가 오고 낙심할 때가 온다는 말이에요. 선을 행하면 모든 것이 평탄하고 모든 것이 만사형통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피곤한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끝까지 우리가 인내하고 가면 하나님이 거두게 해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선한 일을 할 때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피곤해하지 마시고 끝까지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보시면 다윗이 5절에 사울의 옷자락을 조금 벤 그것 가지고도 마음을 아파했어요. 그러한 후에 5절에 사울의 옷자락 뱀을 인하여 다윗의 마음이 찔렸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사울의 그 옷자락마저도 벤 것을 가지고 후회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을 죽이지 않고 사울의 옷자락을 조금 벤 것을 가지고 누가 건방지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다윗은 그것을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으로 깨닫고 양심의 가책을 가지고 후회하였다 그랬어요. 찔렸다 그랬어요. 내가 왕을 죽이진 않았지만 내가 기름 부은 자의 옷에 내가 손을 댔구나. 여러분, 이런 마음은 다윗의 얼마나 영성이 맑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얼마나 그 마음이 순수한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가 싸울 때 있잖아요. 없는 척 하시고 계시네요. 싸울 때 남편이 그저 아내를 때릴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물건을 그냥 확 던지는 사람 있죠? 그건 이미 아내를 때린 거랑 똑같아요. 아내가 설거지를 하다 그냥 그릇을 칵 깨는 거 있죠? 컵을 깨는 거 있죠? 그건 벌써 이미 남편에게 때린 거랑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았지만 그 옷자락을 벤 것은 이미 내가 사울을 죽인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 사도 베드로는 선한 양심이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을 찾게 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이 선한 양심이 죽어 있으면 내가 죄를 짓고도 그것이 작은 죄라도 죄를 짓고도 내가 무덤덤해져서 그게 죄인지도 모르고 그게 회개할 줄 것도 모른다는 거예요. 뭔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없으면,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새겨져 있지 않으면 죄를 짓고도 내가 불안해할지도 모르고 양심의 가책을 찔지도 모르고 회개할지도 모르니 어떻게 우리가 주님을 찾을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을 주님이 뭐라 그래요? 그를 앉혀놓고 그를 엎어져 있는 상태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당신들이 죄 없는 사람이 있으면 먼저 돌로 치라 그랬어요. 다 뭐라 그랬어요? 돌을 내려놓고 다 갔어요. 못 쳤어요. 왜? 양심에 찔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죄의 속성이 무엇입니까? 죄를 짓다가 보면은 무감각해지는 게 우리 죄예요. 작은 죄를 짓고도 내가 여기에 양심의 가책이 없으면 한 번, 두 번 그걸 짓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더 큰 죄를 짓고도 무감각해지는 거예요. 교회 목사님이, 어느 목사님이 손을 좀 이렇게 뱄대요. 그랬더니 그게 이렇게 교인들에게 한번 소문이 쭉 돌고 오더니 나중에 목사님의 팔이 뚝 잘려나갔다 그렇게 온 거예요. 얼마나 소문이 이게 금방 퍼지는지 몰라요. 작은 죄를 짓고도 우리는 감각이 있어야 되고 양심이 살아있어야 되는 거예요. 에베소서 4장 19절에 저희가 감각 없는 자가 되어서 자신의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감각이 없는 것. 자신이 무슨 잘못을 저지르고도 이것이 잘못인지도 모르는 것. 무서운 일입니다. 오늘 영적 민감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작은 죄라도 우리가 깨달음을 가지고 작은 죄라도 늘 양심이 살아있어서 다시는 그 죄를 짓고 싶지 않은 불안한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고 우리에게 돌이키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울이 굴에서 나간 뒤에 다윗도 굴에 나가고요. 그리고 사울 뒤를 쫓아가서 9절에 보니까 외쳐요. 뭐라고 외칩니까? 오늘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울에게 이르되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이렇게 말을 다윗이 열죠. 사울에게, 사울은 나는 미워하지 않았는데 왜 사울은 나를 이렇게 나를 죽이려고 합니까? 왜 사울 당신은 잘못 판단하여서 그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고 나를 그렇게 대합니까? 왜 루머를 퍼뜨린 사람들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은 죄가 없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래서 11절에 보면은 나의 아버지여 내 손에 있는 옷자락을 보소서. 여러분, 지금 상황이 다윗이 지금 사울에게 나의 왕이여 할 상황입니까? 지금 상황이 지금 다윗이 3,000명의 군대를 매일 데리고 나를 쫓아 죽이려고 하는 그 사울에게 나의 아버지라고 할 상황이니까, 물론 다윗이 장인 어른이었어요. 그렇지만은 이 상황에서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밥 먹을 때도 창을 들고 던져서 죽이려고 하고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 사람 앞에 어떻게 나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습니까? 다윗의 이 순수한 마음이에요. 사울이 다윗을 미워한다 할지라도 다윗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갚겠다는 그런 마음이에요. 물론 다윗이 밧세바와 잘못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남편 우리아를 죽이려는 그런 범죄와 잘못도 있었지만은 그는 도망자 인생을 살면서 그의 마음은 늘 순수하고 양심의 찔림이 있었고 원수라도 선으로 베풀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은 귀하게 여겨주셨다는 것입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다가 이러한 상황에 몰려 있을 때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사무엘상 24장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도 사랑으로 선으로 원수를 이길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국에 가시면 흔히 볼 수 있는 게 포장마차라고 합니다. 포장마차에 가면 일 끝나고 언제든지 친구와 함께 식사도 하고 또 술도 한잔 마시고 그러면서 하루의 모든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그런 일이죠. 근데 그 포장마차의 주인이 쓴 글에 처음에는 맛있게 먹고 마시다가 꼭 나중에는 싸운대요. 그런데 왜 싸우느냐? 사람이 그러면 못 써. 사람이 그러면 못 써. 꼭 이거 가지고 싸운대요. 이 말 때문에 싸움이 점점 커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양심이 살아있으면 사람이 그러면 못 써 하면 알아. 내가 잘못했어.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하면 끝나는데 양심이 죽었으니까 사람이 그러면 못 써의 말을 못 참고 거기서부터 싸움이 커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부부도 싸움이 언제 일어나느냐? 사람이 그러면 돼? 이렇게 하다가 보면 부부 싸움이 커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포장마차 주인이 결국 그 양심이 죽어가지고 사람이 그러면 못 써라고 하다가 결국 그 포장마차가 다 날아가 버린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양심이 좀 살아서 정말 내 양심이 화인 맞은 그런 양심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여서 작은 죄라도 우리가 불안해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그 죄에서 벗어나 정말 다윗과 같은 그런 아름다운 인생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요약을 합니다. 성도는 환난 핍박 중에서도 신앙을 지켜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참 깨닫게 하는 것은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둘째, 환난과 핍박이 있는 와중에도 우리가 어떻게 신앙을 지킬 수 있는가? 우리의 어떤 신념이나 우리의 어떤 결단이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환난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그런 환난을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에게 작은 죄라도 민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지 같은 죄라도 양심이 우리가 살아있어서 그 죄를 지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작은 죄라도 우리가 그냥 넘어가면은 우리의 마음이 그다음부터 무디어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환난과 핍박 중에도 하나님은 반드시 그의 목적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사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그 크신 목적을 이루어 가실 때 여러분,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그 목적을 이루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하시고 우리의 인도자가 되어주신 그 하나님을 믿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